후기 한눈에 정리 라벨 프린터 활용법. 정리의 신세계로 안내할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님봇 님봇 일레븐 에이치 네임 스티커 라벨 프린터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일. 사용 편리성. 블루투스로 스마트폰과 간편하게 연결되어 몇 번의 터치로 원하는 라벨을 디자인하고 출력할 수 있다. 기술에 익숙하지 않아도 문제없다. 장점 이. 빠르고 선명한 출력. 출력 속도가 빠르고 라벨이 깔끔하게 나와서 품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 장점 삼. 컴팩트한 디자인. 작고 가벼워서 어디든 쉽게 휴대할 수 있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정리정돈을 원하는 모든 분께 강력 추천한다. 무조건 사야 된다. 일상 정리를 실현해주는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THOUSTA 휴대용 감열식 미니 무선 라벨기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일. 간편한 블루투스 연결. 스마트폰과 블루투스로 쉽게 연결돼서 복잡한 설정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다. 장점 이. 잉크 없는 출력. 감열식이라 유지비 걱정 없이 깔끔하게 출력되니 정말 편리하다. 장점 삼. 다양한 활용 가능성. 식재료 라벨, 공부노트 정리 등 여러 상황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 제품은 작고 휴대성이 뛰어나면서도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다. 무조건 사야 된다.